야, 우마루. 컴퓨터만 하고 있지 말고 저녁 먹으라니까.
응? 우마루는 포털 사이트 도느라 바쁘니깐 오빠가 먹여줘.
일어나!
정말. 으짜짜. 이 볶음밥 식었어.
너가 빨랑 안 먹으니까 그렇지.
화요일은 빵 먹는 날이잖아.
오늘은 월요일이거든.
오, 월요일이었구나. 어쩐지 학교가 지루하더라. 응? 월요일?
야, 왜 갑자기 큰 소리를 내는 거야?
오늘은 점프 발매일이잖아. 정피스가 엄청 재밌는 장면에서 끝났다고.
정피?
부탁해, 오빠. 편의점에서 사다 줘.
에? 싫어.
어째서?
일 때문에 피곤하다고 나는. 내일 아침에 학교 가면서 사면 되잖아.
그래서 애들한테 들키잖아. 우마루는 학교에선, 만화는 집에서 못 보게 해서 정피스는 잘 몰라. 근데 이 솔로 캐릭터는 귀엽다 라는 설정이라고.
아우, 귀찮구만. 왜 그런 설정을 만든 거야?
우마루도 여러모로 피곤하다고. 뭔가 이상한 소문이 퍼져서 집에선 서재에서 시집을 보는 걸로 돼 있는걸?
우리 집 원룸인데. 아무튼 안 돼! 내일까지 참아!
으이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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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오늘 보고 싶어. 지금 당장 보고 싶어. 오빠 사다 줘. 빨리 사다 줘. 우마루는 지금 보고 싶다고.
16이나 된 동생이 만화 보고 싶다고 떼를 쓰며 뒹굴러 다닌다.
오빠 제발 오늘 내로 봐야 된다고.
이건 큰일이야. 우마루가 내 집에 오고 나서 1년. 점점 게으르고 제멋대로 굴기 시작해. 나의 책임이야. 이대로 가면 우마루는 사회에 적응 못하는 백수가 돼버려!
어라, 평소 같으면 슬슬 부탁을 들어주려고 할 텐데 떼쓰기는 효과가 약해졌나? 그럼 부탁이야, 오빠.
안 돼!
에?